더 이상은 못 참아. 퍼즐리스틱? 좋은데? 안 좋은데? 좋아. 이럴 때는 링꾸지, 이럴 때는 링꾸지, 님들아. 완전 랜덤이네, 완전 랜덤. 완랜입니다, 완랜. 좋아. 아이고, 어중이 떠중이 여러분들은 거기 계셔야겠네요. 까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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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르르. Good! 자, 3전 1승. 자, 저 아래는 뭘까? 뭔가 진짜 뚫릴 것 같이 생겼다? 기분 탓인가? 진짜 끔찍한 맵이다. 어차피 1등해도 상관이 없는 맵이었구나. 어! 어! <laughs> 아니.
내 생각도 이쪽 같아. 나도 여기 같아. 여기 같아, 여기. 여기 같아. 좋았어. 여러분들, 3연승은 가능했습니다. 하나만 먹어도 되냐, 열받게. 고양이? 고양이 아니고? 맵을 좀 봐야겠다. 굉장히 기네요. 뭐 믿을 수가 없는데? 믿을 수가 없는데 이거? 맞구나. 아니! 와! 간다! 나도 3분할 내가 이긴다. 3분할! 거지같은 3분할! 저는 마리오 노라 파란 토간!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어?
3분 할이면 돈에 해야 하는데.
아이고, 3분할에 그런 규칙이 있었습니까? 좋습니다. 5,000원 후원 고맙습니다.
이거야! 마! 이게 3분할이다! Good! 흑마늘맛. 내가 차마 못 해봤는데, 어? 뭐야? 누가 나쁜 놈이야? 피스위치 어디 있을까요? 뭘까요, 이게? 남아라! 이거 남아! 우와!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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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야, 피를 찾았네. 어디 있었어, 피가 도대체? 나 이거 처음 보는 그건데? 파랑이 녀석 팀을 네가 골라? 야, 씨! 마리오가 제일 못하는 놈이잖아! 아, 이런 제기랄! 마리오 화이팅! 좋아, 좋아. 어, 마리오 한국인인가? 잘하네. 마리오 잘하는 놈이네.
아이씨. 마리오야! 마리오야, 뭐해? 뭐 하는 거야? 내가 안 한 거야? 미안해, 미안해. 야, 미안해, 리오야. 진짜 미안해. 와, 너 나 죽이고 싶었겠다. 미안. 비켜봐.
루이진데.
루이자, 미안! 1,000원 후원 고맙습니다. 야, 나다, 나다. 나가야 된다. 야, 빨리! 야, 설마 이거 못 돌아와? 네가 일로 오면 되잖아! 일방통행! 일방통행! 이게 뭐야? 이제 1대1이야? 진짜 버리고 갈 수가 있다고요? 최악이네. 저 분홍이. 짜!
미션 성공.
짜! 좋아. 좋아. 우와, 네! 짜! <laughs> 아니, 까비. 1. 아씨, 어차피 집에 가서 잠이나 자는데, 어차피 집에 가서 뭐 잠이나 자는데 이거. 핑크 너는 잘못된 선택, 내가 봤을 때.
집중 마크합니다. 루이지 열받게. 씨, 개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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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망했다. 아니, 안 된다. 아니, 고마워, 루이지. <laughs> 아니, 이지쿤 그렇게까지 나를 빠르게 밀어줄 필요는 없었는데. 잠깐만, 집중. 어이구! Good. 아, 어이, 나 뭐 그 7일스님 맵인 줄 알았네. 지좀 빠르게 이동하는 것이? 다른 사람들 영상을 봤는데 특징이 있다고요? 마리오는 괜히 뒤에 있다가 망했네? 아니, 나는 맨날 음표에서 늦어. 나는 맨날 음표에서 저렇게 따라잡히더라? 나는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음표를 어떻게 빨리 가야 되는지 나 아직도 모르겠어. 자, 3판하고 1승. 자, 저는 파랑입니다. 뭐야, 나 뭐 했냐? 이거 어떻게 해야 빨리 가는 거야? 아, 뭐야, 왜 그래? 버그인가봐. 썩을. 야, 왜 내가 제일 느려? 왜 이래, 내 공간?
아이씨, 나 이 맵 이겨본 적 한 번도 없다? 뭐야? 아, 뭐야? 어, 뭐야? 아, 위쪽 이거였구나. 아, 잘못 생각했네. 와! 아이고, 졌네! 아니, 337 박수! 나이스! 또 있어! 야! 좋아! 까르르 까르르. 좋습니다. 코인을 모두 10개 먹으라고? 이번 판 포함이요. 평생 그러고 놀고 있어라는 애?
팔파는 좀 건방지다.
아니, 근데 내가 하나 먹었어. 내가 하나 먹었어. 잘했지? 애들도 뭔가 먹고는 있나봐.
피스위치는 어딨어? 피스위치는 어딨어? 피스위치 내가 먹었구나. 아, 맞다. 잠시만요. 왔다. 왔다, 왔다. 아니, 피스위치 언제 끝나? 야, 나 덩치 작아서 못 먹었어. 덩치가 작아서 못 먹었어. <laughs> 이런. 야! 아, 이거 누가 발판을 내렸는가? 누구인가? 야, 잠깐만. 그럼 저 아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이렇게. 알았어. 잠시만요. 일단 저 아래에 있는 걸 먹어야 돼. 아마 저걸 마리오가 먹을 거거든? 별 왜 안 나오지? 별 나와야 되는데? 별 왜 안 나와? 별 왜 안 나오냐고. 별 왜 안 나와? 나왔어. 이거 마지막 아니야? 이거 마지막 아니야? 그거 어디야? 야! 어디가 마지막? 어디인가? 야, 저놈인가? 아니야! 알았다, 난 알았다. 저 자식이, 아니, 이런 제기랄. Yes! 아! 좋았어. 자, 빰빠밤 빠밤 빰빰. 보고 계시네요? 글로 가는 중! 야, 저 자식이, 야! <laughs> 뺏김. <laughs> 망했다. <laughs> 어떻게 망했어. 나 얘랑 지독한 싸움 해야 되는데. 아, 비켜볼래? 리오야? 리오야, 비켜볼래, 리오야? 비켜볼래, 리오야? 리오 새끼? 어이씨. 내려가서 해야지. 한 번에 가라. 화나게 하지 말고. 한 번에 가라. 비켜야지, 비켜야지. 화나게 하지 말아야지. 화나게 하지 말아야지. 위에서 잠자코 기다려야지.
좋아. 좋아. 아니야, 리오 이 정도면 잘하고 있습니다. 리오 이 정도면 잘하고 있어요, 님들아. 이거 진짜 양호한 편이야. 이 맵이요. 리오 여기 불 쏴야 돼. 이 맵 진짜 거지 같은 맵이거든? 이거 리오야, 네가 먹는 거다. 이거 쏴야지. 아, 이거 네가 먹어야 되는데. 아, 씨, 망했네. 이거 될란가 모르겠다. 리오 잘하네. 야, 너 왜 그거 왜 먹었어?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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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미안. 이거 내가 할게. 오케이. 이렇게 가자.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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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리오 좀 화나겠는데? 아니야, 리오야. 너 날개야. 깃털이야. 깃털이야, 너. 미안하다, 리오야. 화 좀 많이 났지? 너 깃털이라고, 개자식아. 알아, 내가 할게. 간다! 나와야지, 나와야지! 나와야지! 좋아. 님들아, 이거 어차피 마지막 1대1입니다. Good! <laughs> 와, 이거 그래도 리오가 진짜 잘해줬어. 이 정도면 리오 진짜 잘해준 거예요. 최근에 만났던 2대2 co-op하는 멤버 중에 제일 잘했습니다. 다음에 또 한번 시도해볼게요, 그거. 야, 이거 불. 좋아. 뭐야? 너 이 맵 아는구나, 이지야. 좋아. 좋아. 아니, 야, 진짜로 말도 안 돼!
짠! 아, 좋아. 와씨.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다. 저 이거 들어갈게요. 자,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다. 아직 몰라, 아직 몰라. 님들아 집중하세요. 아직 몰라. 아이씨, 마리오 벌써 갔는데 어떡하지? 미치. 맞아? 이거 맞아? 아이, 하나 뚫어주면 안 될까? 여기, 여기. 오! 뭐야, 마리오 매너 봐. 님들 마리오 매너 좀, 나 이런 사람 처음 보는데? 내 인생에서 처음 보는데? 자, 저는 루이지 초록토관입니다. 루초토. 뭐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심했어! 와, 나 질 뻔했어! 와, 좋아! 요즘 S분들 왜 이렇게 잘하죠?
아니? 야, 너 별 위치 어떻게 알았냐? 너 별 위치 어떻게 알았냐? 진짜 어이없네. 야, 요시 온다. 야, 요시 온다. 야, 요시 제 혓바닥 좀 봐. 잔인한 혓바닥 좀 봐. 와! <laughs> 야, 제 혓바닥 좀 봐. 야, 이거 맞아? 야, 미친. 나 왜 이렇게, 나 요시 버려. 아니. 와, 혓바닥 보소. 아이, 비켜봐. 돼지 같은 놈, 정말. 아! <laughs> 아니, 내 모자가.